여러분, 하루에 발바닥 혹시 몇 번이나 보세요? 한 번? 두 번? 아마 아예 뭐 아유 발바닥까지 어떻게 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바닥을 딛고 있어가지고 발바닥이 하늘 바라볼 일이 별로 없긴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몸에 좋은 것 드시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정작 이 발바닥에 나타나는 건강의 적신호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발바닥으로 건강 읽는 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댁에서 이 영상 보시는 분이시라면 양말 다 벗으세요. 그리고 내 발바닥을 이렇게 보면서 확인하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바닥이 알려주는 건강의 적신호 알려드릴게요. 발바닥에 나타나는 건강의 적신호 첫 번째, 발바닥에 있는 점입니다. 발바닥의 점? 이 발바닥의 점은 피부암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발바닥에 있는 모든 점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먼저 이 발바닥에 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점이 있다면 그 점의 형태가 어떤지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크기 보세요. 크기가 육 밀리미터 이상이고 형태가 동그랗지 않고 약간 불규칙적으로 퍼져 있다거나 어, 보통 점들하고 좀 다른 색깔이다 그러면 아, 이거 피부암의 일종인 악성 흑색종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는 백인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암 발생 빈도 일 위가 바로 피부암일 만큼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이 피부암은 피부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조직과 세포에서 발생할 수 있어서 태양광선에 취약한 피부를 가진 백인, 백인이 많은 이 서구에서는 피부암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이 백인에 비해서 우리 동양인은 피부암 발생 빈도가 낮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분들은 큰 관심을 갖지 않고 있지만 매년 국내 피부암 환자가 한 육천 명 정도로 발생하고 있고 또 꾸준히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 될 질환이기도 합니다. 발바닥에 점으로 나타나는 악성 흑색종은 가장 위험한 피부암이다 라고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어, 전신에 분포된 멜라닌 세포에서 시작되는 암입니다. 서양 사람하고 달리 우리 동양 사람한테는 발바닥, 그리고 손바닥, 또 손톱 밑과 같은 이 신체의 말단 부위 있잖아요. 이 말단 부위에서 주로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데 평소에 우리가 자세히 보지 않잖아요. 근데 이 자세히 보지 않은 발바닥에 가장 많이 생기는 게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도 잘 보시라 이 말씀입니다. 통증 그리고 가려움 같은 증상도 없고 갈색, 검은색, 빨간색 같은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시면 점이 경계가 없어요. 경계가 굉장히 불규칙한 그런 반점이 생기면서 점점 크게 커지기도 하고요. 또 사마귀처럼 볼록 튀어나오면서 이게 헐어요. 그리고 피가 나기도 합니다. 동그랗고 경계가 확실한 점이 아니라 이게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불규칙하고 경계가 희미한 희끄무리한 점이라든지 콩알같이 볼록 튀어나온 점이 발바닥에 내가 보였다 하면 반드시 병원 가셔서 확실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거 권유, 권유해 드립니다. 두 번째, 이 발바닥 안쪽이나 바깥쪽에 생긴 굳은 살입니다. 발바닥 안쪽이나 바깥쪽에만 굳은 살이 생긴 경우에 해당하는 거예요. 고관절이라든지 무릎관절 불균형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굳은 살이 한쪽으로만 몰려가지고 형성이 되어 있다면 걸을 때 그 부분으로만 신체의 하중이 쏠려 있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고관절이 틀어져 있으면 무릎의 특정 부위의 하중이 확 실리기 때문에 무릎의 특정 부위만 심하게 닳아가지고 관절염이 생길 위험성도 높아집니다. 게다가 무릎 관절이 틀어지잖아요. 그럼 걸을 때 어떻게 돼요? 발이 바깥으로 휘거나 안으로 굽어가지고 체중이 발바닥의 한 부위로만 이렇게 쏠려가지고 한쪽에만 굳은 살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러니까 다 발바닥 보시고 한쪽으로 유난히 몰려, 몰려있는 그런 굳은 살이 있다. 그럼 아, 고관절이나 무릎 관절이 내가 틀어져 있지 않나? 내 걸음걸이가 관절에 무리, 무리를 주는 건 아니냐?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의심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발바닥에 굳은 살이 한쪽으로만 몰려 있다면 내 자세 먼저 점검해 보시는 게 좋겠죠. 세 번째, 발 뒤꿈치에 두꺼운 각질입니다. 특히 우리 갱년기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이잖아요. 발 뒤꿈치에 각질 있는 거. 그런데 갑자기 발 그 뒤꿈치의 각질이 유난히 확 두꺼워진 경우에, 이럴 경우에 아, 혈액순환 기능의 저하가 아닐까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에게 흔하게 손발이 찬 수족냉증이 함께 동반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폐경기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잖아요. 그럼 호르몬의 대변동, 지각 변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 자율신경계가 굉장히 예민해지게 되고 혈관이 확 수축이 되고 혈액량이 감소하게 되면서 이 말초까지 충분히 혈액순환이 이루어지기가 어렵게 되죠. 이 과정에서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고 또 죽은 각질이 계속 쌓이면서 각질이 점점 두꺼워지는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폐경이 되면은 온몸이, 왜 몸에서 물 빠졌다 얘기하잖아요. 온몸이 마르는 것 같은 그런 증상, 입 마르고 코 마르고 눈 마르고 다 막 질염도 생기고 여러 가지 증상 많이, 피부까지 막 너무 건조하고 머리카락도 건조해서 정전기가 잘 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발 뒤꿈치의 각질도 피부 건조 증상의 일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이런 경우는 피부 보습에도 신경 물론 써주셔야겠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적당량의 운동 꾸준히 하시고 반신욕, 족욕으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도록 관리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 그 이런 분들 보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데 단순히 냉한 것뿐만 아니라 혈탁증이라서 혈액이 탁해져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평소에 혈탁증을 개선해 주는 음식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그것도 꼭 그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 외에도 발바닥에서 볼 수 있는 건강의 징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발바닥 하게 되면 어, 인체의 축소판이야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하루에 한두 번씩은 얼굴만 꼭 보지 마시고 발바닥도 좀 이뻐라 봐주시고, 내가 어, 너무 피곤하다 싶으시면 주먹으로 발바닥을 탕탕탕탕 쳐주시기도 하시고 조물조물 주물러 주시면서 이뻐라 이뻐라 해주시게 되면 내 건강의 신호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발바닥을 통해서요.